드림톡 이사장 이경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서로를 만나고 함께 웃고 몸을 움직이며
즐겁게 어울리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.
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직접 보여줍시다.
응원과 박수 소리가 우리 마음속에 오래 기억되기를 바랍니다.
청소년 전용공간 연합체육대회 드림픽의 시작을 선언합니다.
오기 힘들었는데 오고 막상 오니까 너무 좋았어요. 오늘 레크레이션도 재밌었고 그냥 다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재밌기도 했고 뭔가 이런 활동을 돌아가면서 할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했어요.
부끄럽긴 했는데 괜찮고 참아내면서 즐겼어요.
이제 아이들이 뭐 잘 따라주고 뭐 잘 열심히 해준 것 같아서 저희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또 아이들이 신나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앞으로 기회 있으면은 자주자주 많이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DJ 축제 같은 게 재밌었어요.
안녕.
파이팅!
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!
양평 청소년 전용 공간 화이팅!